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다. 프린터를 한 대 샀었다. 택배 아저씨가 떡 내려놓자 박스의 반이 뽀개져 있었다. 이 정도 충격이면 프린터도 박살 났으리라. 택배사를 통해 알아본 결과 출고 당시 이 모양이었다고 한다. 그래서 나는 인터넷을 부랴부랴 찾아 빵빵빵 프린터사의 대표 전화로 연락을 하였다. 빵빵빵 프린터사는 전화를 돌려주었다. 그러나 도중에 끊어져 알려주었던 빵빵빵 고객센터로 전화를 걸었다. 그런데 빵빵빵 물류창고라고 하면서 빵빵빵국의 빵빵빵번으로 전화를 걸라고 했다. 빵빵빵국의 빵빵빵번으로 전화를 거니깐 이번엔 영업소라고 한다. 영업소에서는 내 주소가 자신들의 영업관할이 아니니 빵빵빵국의 빵빵빵번으로 전화를 걸라 한다. 그래서 빵빵빵국의 빵빵빵번으로 거니까 이것은 고객센터로 연락을 하라고 하면서 빵빵빵국의 빵빵빵번을 알려준다. 이번에도 빵빵빵국의 빵빵빵번으로 거니까 맨 처음 연락한 대표번호와 같은 곳이다. 정말 뿔따구가 났다. 전화를 도대체 몇 번이나 한 거야. 수차례 새로 걸고 또 걸고 걸었지만 처음으로 도루묵. 화가 나서 당장 끊고 갑자기 떠오른 일일사에 전화를 걸었다. 빵빵빵 프린터 고객센터 알려주세요. 이런, 이런, 쳇. 한 번에 연락이 닿았다. 당최 무슨 짓을 한 건지. 쉽게 해보려고 인터넷 찾아서 전화 걸고 돌려받고 또 걸었지만 허탕만 쳤었는데 일일사 전화 한 방에 해결되는 것을 보고 역시 일일사라는 감탄을 쏟아뱉을 수밖에 없었다. 한두 푼 아끼려고 엄한 번호 찾아 걸다가는 시간 잃고 돈 잃습니다. 대한민국 전화번호 안내는 역시 한방이 있는 일일사입니다.